지금 대구 수성구 지산동으로 갑니다.
잠시 후 경찰청 하동 방면으로 고가도로입니다.
여기는 대구 앞산 순환도로입니다. 좌측에 뭐 충혼탑이 있고,
약 1.8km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.
지금 목적지까지 한 5.3km 남았습니다. 대구 다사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한 12km 정도 나왔는데, 14km 나왔는데 한 30분 정도 소요되네요. 여기도 뭐 중간중간 뭐 신호등이 많고 정체 중간에 중간중간 되어서 그렇습니다. 시간도 제법 많이 걸립니다.
약 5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제한 속도 60km 구간입니다.
<clears throat>
전방에 높이 제한 지역입니다. 제한 높이 4.5m입니다.
여기서 뭐
약 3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다 왔습니다. 뭐 4시쯤 도착했나 했는데 도착하게 되면 뭐 3시 50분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.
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. 약 1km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.
3시 50분, 뭐 55분 정도. 요거 내리고 뭐 대구 뭐 검단동 포색동 가는 그 제품을 상차하러 가면 되겠습니다.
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지금은 3시 42분. 현재 아침부터 운행 키로수는 585 그 정도 탔습니다. 네. 가다가 한 580km 정도 탔으니까 중간에 가다가 600km 가기 전에 차 기름 보충해야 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저 앞에서 이제 앞산 순환도로 끝나는 지점에서 우회전 해서 들어가게 되면 전화가 옵니다. <laughs> 전화부터 받아야 되겠네.